오늘은 보수의 빼기 연습입니다. 보수의 빼기는 덧셈과 반대로 뺄 수 없을 땐 앞자리 내리고 보수 더하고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. 자, 시작해 볼까요? 먼저 사십칠 빼기 팔을 할 겁니다. 팔을 빼야 하는데 뺄 수가 없죠. 이럴 때 앞자리에서 빌려오고 팔에 대한 보수 이를 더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삼십구. 다음 오백팔십칠 빼기 십구 하겠습니다. 오백팔십칠 빼기 십구. 자, 십의 자리에서 일을 빼주고요. 자, 구를 빼야 하는데 뺄 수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앞자리 내리고, 내린다는 거는 빌려온다는 뜻이에요. 거기다 보수 더하고 하니까 오백육십팔이 되었습니다. 자, 보수의 뺄셈은 뺄 수 없을 땐 앞자리 내리고 보수 더하고만 기억하면 됩니다. 자, 다음 칠백삼 빼기 오백칠십오. 자, 여기에서 잘 보세요. 오백칠십 뺄 수 없죠? 앞자리 내리고 보수 더하고 다음 오를 빼야 되는데 또 뺄 수가 없죠? 앞자리 내리고 보수 더하고 해서 백이십팔이 된 겁니다. 자, 다음 숫자가 점점 커지죠? 자, 재미있습니다. 자, 영이 있는 경우 조심해 주세요. 자, 다음 삼천사백삼 빼기 천오백구십구. 자, 천은 뺐는데 오를 뺄 수 없죠? 뺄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더하고. 자, 구를 빼야 되는데 구를 뺄 수 없으니까 앞자리 내리고 보수 더하고, 또 구를 빼야 되는데 삼밖에 없네요. 또 빼주세요. 앞자리 내리고 보수 더하고 해서 천팔백사가 된 겁니다. 아셨죠? 자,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육천, 일, 십, 백, 천에서 육천이죠. 자, 육천에서 오천삼백육십사를 빼보겠습니다. 오천삼백 아무것도 없죠? 보, 빼, 앞자리 내리고 보수 더하고 삼백육십 뺄 수 없으니까 앞자리 내리고 보수 더하고 사 또 아무것도 없네요. 뺄 수 없으니까 앞자리 내리고 보수 더하고 해서 육백삼십육. 자, 뺄셈에서 뺄 수 없을 땐 앞자리 내리고 보수 더하고 이것만 꼭 기억해 주세요. 끝.